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프로 골프 선수 양희영. 그녀의 이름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있을까요? 오랜 세월 동안 국제 무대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전 세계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온 그녀는 단순히 뛰어난 경기력만으로 주목받는 것이 아닙니다. 최근 들어 충격적인 재산 규모가 공개되면서 사람들을 더욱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무려 백칠십억 원에 달하는 자산. 이 거대한 금액은 단순한 골프 상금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그녀의 철저한 재정 관리와 똑똑한 투자 덕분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오늘은 양희영이 어떻게 이 어마어마한 재산을 쌓아왔는지 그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양희영의 골프 실력은 단순히 국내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이천팔 년 엘피지에이 투어에 합류한 이후 그녀는 꾸준한 성과를 올리며 엄청난 상금을 쌓아왔습니다. 특히 이천십삼 년 한국 케이이비 하나은행 챔피언십에서 첫 우승을 차지하면서 그녀의 커리어는 그야말로 급상승했죠. 이후에도 혼다 엘피지에이 타일랜드 등에서 연이은 승리를 거머쥐며 그녀의 상금은 날이 갈수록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양희영은 마침내 케이피엠지 위민스 피지에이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생애 첫 메이저 타이틀을 따냈습니다. 그로 인해 얻은 상금만 해도 상상을 초월할 정도. 이 대회에서 단 한 번의 우승으로 수십억 원의 상금을 획득하며 엘피지에이 투어 상금 총액이 백억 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이것이 바로 양희영의 첫 번째 재산 비밀, 바로 골프 상금입니다. 양희영의 재산은 단지 상금에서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골프계에서 국제적인 인지도를 가진 스타로서 다양한 브랜드들과 스폰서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골프용품은 물론 명품 시계 브랜드, 스포츠 의류, 심지어 금융기관까지 그녀의 뒤에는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그녀가 맺은 스폰서십 계약은 연간 수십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되며 성과에 따라 인센티브까지 추가로 지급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메이저 대회 우승 이후 그녀의 스폰서 계약 규모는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스폰서 수익만으로도 그녀의 수익 구조는 매우 탄탄하게 유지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양희영은 경기 외적인 수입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있는 셈입니다. 뿐만 아니라 양희영은 방송 출연이나 광고 모델 활동을 통해서도 추가적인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스포츠 스타들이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적 인지도를 더욱 넓히고 있죠. 양희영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방송에서 활약하며 출연료로 상당한 금액을 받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야말로 스폰서십부터 방송 출연까지 그녀의 수익원은 끝이 없습니다. 양희영의 재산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비밀.
바로 부동산 투자입니다. 한국 내 유명 스포츠 스타들은 부동산 시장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경향이 있는데 양희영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서울과 경기도에 다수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통해 상당한 자산을 형성했다고 합니다. 특히 서울 강남과 같은 지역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와 상업용 부동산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급상승하고 있죠. 양희영이 보유한 부동산의 총가치는 무려 칠십억 원에서 팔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그녀의 재산 증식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고급 빌라만 해도 수십억 원에 달하는 가치를 자랑한다고 하니 그야말로 부동산 부자라고 할 수 있겠죠. 양희영의 부동산 투자 성공은 한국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호주에서 골프 유학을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외 부동산 투자에도 성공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해외에서의 부동산 투자는 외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그녀는 이를 통해 글로벌 자산을 확장했다고 합니다. 호주에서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은 물론 미국에서도 몇몇 상업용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전해지는데요. 이를 통해 양희영은 국내외를 막론하고 안정적인 자산 증식에 성공했으며 이는 그녀의 재정관리 능력을 입증하는 또 다른 증거입니다. 양희영의 총재산이 무려 백칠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어마어마한 자산은 골프 상금 약 백억 원, 스폰서십 수익 최소 이십억 원, 부동산 투자 약 칠십억 원 등 다양한 수익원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그녀는 경기 외적인 수입 구조를 탄탄히 다지며 앞으로도 그 재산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그녀의 이천이십사 년 올림픽 출전으로 인해 브랜드 가치는 더욱 상승할 전망이며 이를 통해 새로운 스폰서십 계약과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양희영의 재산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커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결국 양희영은 뛰어난 골프 실력과 함께 철저한 재정 관리와 현명한 투자 전략을 바탕으로 백칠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자산을 쌓아왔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꾸준한 노력과 치밀한 계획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앞으로도 양희영은 그 어느 때보다 더 큰 성과를 이뤄낼 것이며 그녀의 자산은 계속해서 불어날 것입니다. 이제는 그녀가 스포츠 스타를 넘어 재정적인 성공의 아이콘으로 자리잡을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또한 양희영의 재산과 자산 형성 과정에 대해 국제적인 관심이 집중되면서 여러 분야의 경제 및 스포츠 전문가들이 그녀의 재정적 성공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골프 커리어뿐만 아니라 현명한 투자 전략과 수익 다각화 능력이 돋보이는 양희영의 사례는 국제 경제 전문가들 사이에서 최고의 성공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양희영의 백칠십억 원에 달하는 자산 축적에 대해 국제 스포츠 경제 전문가들은 그녀가 단순히 골프 상금으로만 부를 이루지 않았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특히 미국 스포츠 경제 분석가 제임스 리브스는 그녀의 재정적 성공을 현대 스포츠 스타들의 재정관리 교과서라고 표현하며 다음과 같은 의견을 밝혔습니다. 양희영 선수는 골프 실력만큼이나 뛰어난 재정관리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상금으로 얻은 수익을 즉각 소비하지 않고 부동산 및 다양한 자산에 투자함으로써 장기적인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미래까지 대비한 현명한 투자 전략 덕분입니다. 또한 양희영이 스폰서십을 통해 얻은 수익 역시 그녀의 자산 형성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분석도 이어졌습니다. 유명한 스포츠 마케팅 전문가 마이클 그린은 양희영의 스폰서십 계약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양희영은 단순한 골프 스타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고유한 브랜드를 형성했고 이는 스폰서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자산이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메이저 대회 우승 이후 다양한 글로벌 기업들이 그녀와 계약을 맺으려 줄을 섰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양희영의 똑똑한 커리어 관리 덕분입니다. 양희영의 재산 축적 방식은 스포츠계를 넘어 재정 전문가들에게도 큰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 분야에서의 성공은 재정 전문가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한국의 유명 재정 분석가 박성준은 양희영의 부동산 투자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양희영 선수는 매우 안정적인 투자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특히 한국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잘 파악하고 있으며 강남권에 투자한 것이 매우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강남 지역의 부동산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증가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양희영의 자산은 앞으로도 더욱 커질 것입니다. 또한 양희영의 해외 부동산 투자 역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재정 전문가 앨리스 웰링턴은 양희영이 호주와 미국 등에서 부동산에 투자한 점을 언급하며 그녀가 글로벌 자산 관리에 뛰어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양희영 선수는 국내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성공적인 투자를 이루어냈습니다. 이는 매우 전략적인 선택이며 양희영이 단순히 골프 상금에만 의존하지 않고 재정적인 안전망을 구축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이런 다각화된 투자 전략은 그녀의 재산을 더욱 안전하고 장기적으로 유지하게 해줄 것입니다. 양희영은 뛰어난 골프 실력뿐만 아니라 그녀의 이미지 관리와 재정적 성공이 결합된 모델로서의 역할을 훌륭히 해내고 있습니다. 국제 스포츠 평론가인 조나단 스미스는 양희영의 스포츠 스타로서의 명성뿐만 아니라 재정적 안정성까지 확보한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양희영은 많은 스포츠 스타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 즉 단기적인 수익에만 집중하는 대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운 드문 예입니다.
그녀는 골프 실력뿐만 아니라 자신의 이름을 하나의 브랜드로 만들어 성공적인 스폰서십 계약을 체결했고, 이를 통해 그녀는 더 이상 스포츠 스타에만 머무르지 않고 사업가로서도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또한 양희영이 단순히 부를 쌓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 역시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자선 경기에 참여하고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재산 축적이 아닌 지속 가능한 부의 축적이라는 점에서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양희영의 재산 축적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녀의 재정적 안정성과 미래를 바라보는 시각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유명 재정 컨설턴트인 존 밀러는 양희영의 앞으로의 재정적 성공 가능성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양희영 선수는 이미 골프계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있지만 앞으로 그녀의 자산은 더욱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는 이미 상당한 부를 축적했지만 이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올림픽 출전으로 인한 브랜드 가치 상승은 그녀의 스폰서십 계약 규모를 더욱 확대시킬 것이고, 이를 통해 더 많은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양희영은 골프계의 전설이자 재정적으로도 매우 성공한 스타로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큰 성과를 이뤄낼 것입니다. 그녀의 자산이 백칠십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은 충격적이지만 이를 가능하게 만든 것은 단순한 골프 실력이 아닌 철저한 자기관리와 현명한 투자 전략 덕분이라는 사실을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양희영은 그 어느 때보다 더 큰 부와 명성을 얻게 될 것이며 그녀의 성공적인 재정관리 모델은 다른 스포츠 스타들에게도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양희영의 재산 비밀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알려졌으며 그녀는 단순한 골프 선수가 아닌 재정적으로도 완벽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